가자. 아, 너도 에너지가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얘도 에너지가 많이 달았어요.
Looks like I got some friends.
야광망이. 무기가 너무 부족해. 여기에도 없는데? 무기가 너무 부족해. 큰일났어. 아유, 너무 많다, 많다. 많아, 많아, 애들이 많아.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이쪽으로 오지마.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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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상월리님 어서오세요. 아, 비겨. 아, 큰일 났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일로와, 일로와. 알아서 도망오겠지? 와, 애들 너무 많아. 비겨. 빨리빨리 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 야, 왜 안 와, 왜? 빨리 와. 빨리빨리 오시라고. 아이, 비겨. 비겨, 비겨, 비겨. 어우, 총 잘 쏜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하란 말이야. 어, 먹을 거다. 자, 먹고요. 야, 이거 먹어, 너. 야, 이거 먹어. 아유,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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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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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직도 175m나. 얘 어떡하냐? 어디다 놔야 될 것 같은데?
주변에 그냥 데리고 가죠. 데리고 가죠. 140m. 그죠? 나 일단 더럽지 않아. 저 차 경찰차 몰 수 있나? 경찰차인가? 되나? 아이씨, 이거 먹고 망가졌구나. 저 차는 용차, 용대가리 차구나. 나 아까 저거 용 위에 있는 거 저거 떼보려고 했는데 안 떨어지던데? 용 떼보려고 했는데 안 떨어지더라고?
The hell are those?
자, 수류탄.
That must be the other supply pile. Let's burn that shit up.
어떻게 올라가? 위로 올라가야 될 텐데? 무기가, 자, 수류탄. 먹을 거? 오케이.
Not now.
아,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야, 뭐야, 왜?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낙엽 청소기? 이거 뭐야? 필요 없잖아. 오케이. 자, 이것도. 야, 무기. 수류탄만 겁나게 많아, 씨. 독일소총. 자, 빨리빨리.
자, 무기 바꾸고. 아, 얘네들 저녁이라서 훨씬 세졌구나. 야, 무기 내놔, 임마. 저 뭐야? 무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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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 무기, 무기. 여기도 총. 오케이. 가자. 야, 1000m다, 이제. 이제 차 타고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차를 찾아라, 차. 저기 있다. 가자. 빨리 타, 빨리 타. 야, 여기 이쪽으로 못 가는 거 아니야? 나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가는 게 있다. 좋아. 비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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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겨. 저 어디까지 가야 돼? 1000m면? 이쪽 길로 왔었나? 아, 이쪽 길로 왔었네. 오케이. 가자. 최대한 안 부딪히면서 가야 돼. 이걸로 가려면. 갈수록 이게 속도가 줄어가지고 부딪히면. 그리고 손도 진동이야. 오! 지대로 돌아왔는데? 아, 500m 나가야 되네. 반절 왔네. 야, 이쪽 아니다. 이쪽 아니다. 이쪽 아니다. 파리는 장난 아니야. 그래도 붙어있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이쪽이에요. 와, 씨. 내가 여기를 어떻게 지나왔지? 저 차 타고 가야 되는데 오토바이밖에 못 갈 것 같다. 차로는 지금 못 지나가는 데지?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차가 뭐야, 도로가 넓긴 넓구나. 빨리빨리 가자. 여기서 좌회전. 오! 내려, 내려, 내려. 야, 야, 거기 있으면 안 돼. 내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차가 드디어 박살났구나. 야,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야, 차, 차, 차. 빨리 차를 찾아야 돼, 차. 어? 설계도 있나? 설계도다. 헬리콥터. 야, 지금 이거 만들 시간이 없어. 그냥 가자. 아닌가? 이거 만들고 갈 수 있네? 만들죠. 이거랑, 이거랑. 고가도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RC 전수카. 이거 어떻게 움직이는 거야? 어? 뭐야? 아, 칼날로 만들었구나. 야, 그거 뭐, 어떻게, 아, 이걸로 앞뒤. 이걸로 옆옆. 아, <laughs> 끝났다. 뭐야, 씨. 굉장히 허접한데? 끝났어, 끝났어. 이거 버려. 가자. 여기 차 있다, 마침.